안녕하세요. 자, 와썹화니TV 구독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집에서 온라인 학습은 잘하고 있겠죠? 그렇다고 운동은 열심히 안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여러분 운동은 꾸준하게 해줘야지 갑자기 무리하게 운동을 시작하면 손상의 발생률이 굉장히 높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배울 내용은 스포츠 활동과 운동 손상입니다. 자, 우리가 스포츠 활동을 하기 전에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안전사고에 대비해서 우리가 준비 운동을 잘 하고 있죠. 하지만 준비 운동 실시 여부와 관계없이 손상은 언제든지 발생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스포츠 활동 중에 발생할 수 있는 운동 손상은 무엇이 있고 그 치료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선생님과 함께 살펴봅시다. 자, 스포츠 활동 중에는 다양한 운동 손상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운동 손상이란 무엇일까요? 자, 운동 손상은 우리가 스포츠 활동을 할 때 생길 수 있는 모든 종류의 손상을 운동 손상이라고 칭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운동 손상이 발생하는 원인으로는 무엇이 있을까요? 자, 크게 개인 관련 원인과 환경 관련 원인으로 나뉠 수 있습니다. 먼저 개인 관련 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신체 원인으로는 체력 저하, 수분 및 영양 부족, 수면 및 휴식 부족, 누적된 피로, 신체의 이상 증상 이러한 것들이 있고요. 둘째, 정신 원인으로는 지나친 긴장, 집중력 부족, 스포츠 활동에 대한 불안감, 지나친 흥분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 셋째, 행동 원인으로는 부주의하거나 무리한 행동, 준비운동 부족, 안전장비 미착용, 위험한 행동 및 장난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환경 관련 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자연환경 원인으로는 비와 눈 등의 기상조건, 덥거나 추운 날씨, 황사나 미세먼지 등이 있고요. 마지막 두 번째, 기구 및 시설 환경 원인으로는 좁거나 장애물이 많은 운동장소, 시야가 좋지 않은 장소, 기구와 시설의 안전점검 미흡 상태 등이 있겠습니다.
자, RICE 요법이란 무엇일까요? 자, RICE 요법은 일반적으로 스포츠 경기 중 많이 발생하는 발목, 무릎, 손가락 등의 손상의 지나친 염증 반응이나 부종 통증을 줄이기 위해서 가장 우선적으로 취해야 할 치료법입니다. RICE 요법은 조직 손상에 우선적으로 시행해야 할 네 가지 처치를 외우기 쉽게 만들어 놓은 단어입니다. 1978년부터 처음으로 사용한 용어로 RICE 명칭의 약자는 휴식, rest, 냉찜질, 아이싱, 압박, 컴프레션, 손상 부위 거상, elevation, 이 네 가지를 말합니다. RICE 요법이 인대 파열 등에 있어서 치료적인 효과보다는 추가적인 손상을 막고 통증을 줄여줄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RICE 요법의 각 단계별 특징에 대해 살펴봐야겠죠. 첫 번째, 휴식입니다. 휴식은 몸의 회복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만일 손상 부위에 지속적인 자극이 가해진다면 염증이 심해지고 통증이나 추가적인 손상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가급적이면 통증이 없을 때까지는 사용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얼음찜질입니다. 얼음찜질은 염증 반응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손상 부위에는 열이 나게 되고 이로 인해 더 많은 혈액이 공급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혈액들은 통증과 염증 반응을 강화시키죠. 일반적으로 매 시간마다 20분가량의 얼음찜질을 48시간가량 하게 되면 통증이나 부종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얼음이 직접적으로 피부에 닿으면 손상을 일으킬 수가 있으니까 타월 등으로 얼음을 싸서 상처 부위에 대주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압박입니다. 압박은 염증 반응으로 인해 상처 부위가 지나치게 부어오르는 것을 방지하는 역할을 하죠. 가벼운 압력에 늘어나는 밴드를 사용하여 가볍게 압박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지나치게 높은 압력은 오히려 혈액 공급 등을 방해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부위 올림입니다. 손상 부위를 들어 올리는 것 역시 부종을 줄여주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정맥순환을 통해서 혈액이 원활하게 순환하도록 도와주며 부종을 줄여주어 통증이나 붓기 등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RICE 요법에서 냉찜질에 대해 배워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냉찜질과 온찜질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그럼 냉찜질은 언제 할까요? 냉찜질은 혈관 수축과 출혈 억제 효과가 있기 때문에 급성 손상을 입었을 때 하는 게 효과적입니다. 반대로 온찜질은 언제 할까요? 자, 온찜질은 손상을 입은 후 2에서 3일이 지난 후 출혈이 없고 붓기가 가라앉으면 그때 해야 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스포츠 활동 중에 발생할 수 있는 운동 손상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자, 우리가 준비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언제든지 운동 손상은 부주의할 때 발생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리고 스포츠 활동 중에 발생하는 다양한 운동 손상에 대한 효과적인 치료법에 대해서도 열심히 공부를 해봤으니까 그것을 잘 알고 실천으로 다 옮깁시다. 자, 마지막으로 운동 손상의 유형에 따라 RICE 요법으로 정확하게 치료해야 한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